염증을 캐내는 파스를 달라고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 7장에서 10장 정도 들어있는 작은 포장보다 수십 장이 들어가 있는 덕용 포장을 훨씬 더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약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하지는 못하셔도 이 광고가 굉장히 인상에 남으셨나 봐요. 광고를 너무 잘 만들어서인지는 몰라도 많은 분들이 이 파스를 붙이면 관절에서 염증을 캐내서 근본적으로 관절염을 치료해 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마치 종기난데 고약을 붙이면 고약이 농을 싹 빨아내서 종기가 말끔히 낫듯이 이 파스를 붙이면 관절염이 말끔히 치료될 거라는 그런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이 파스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파스는 일주일 이상 연속으로 사용하게 되면 피부에 염증을 일으킬 위험이 높아지고, 한 번에 여러 장을 여러 부위에 붙이시게 되면 부작용을 겪으실 확률도 올라가기 때문에 약사들이 환자분들을 설득하는데 굉장히 애를 많이 먹어요. 여러분, 과연 이 파스를 관절염에 붙이면 염증을 캐내서 관절염을 근본적으로 치료해 줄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름부터가 굉장히 뭔가를 잘 캐낼 것 같은 그런 믿음을 주는데요. 놀랍게도 이 파스의 이름은 뭘 캐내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 파스에 들어간 소염진통제 성분 이름이 케토프로펜이라서 이 파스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예요. 캐낸다에서 따온 캐가 아니라 케토프로펜에서 따온 캐예요. 이건 마치 제 이름이 이해창이라고 해서 이해력이 엄청 좋고 이런 게 아닌 거랑 마찬가지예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여러분, 파스는요, 바르는 진통 소염제의 한 종류일 뿐이에요. 소염 진통제의 작용 원리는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를 해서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거예요. 소염 진통제를 알약으로 먹는 것보다 파스 형태로 붙이게 되면 약이 조금 더 빨리 전달이 돼서 약효가 더 금방 나타나요. 게다가 다른 성분들을 조금 더 첨가해서 시원하게 해주거나 후끈후끈한 느낌을 줘서 조금 더 약효가 좋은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약사의 눈으로 보면 먹는 소염진통제 알약과 붙이는 파스는 같은 원리로 작용하는 거예요. 통증을 줄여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줘요. 일시적으로. 그뿐이에요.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라 증상을 일시적으로 경감시켜주는 대증적인 치료예요. 저처럼 젊은 사람은 운동하다가 살짝 삐끗하면 파스 붙이면서 한 일주일 정도 치료하면 말끔하게 낫는데요. 어르신들의 경우 노화현상으로 나타나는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성 관절염의 경우 파스 같은 대증적인 치료보다는 정형외과 전문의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근본적으로 이 질환을 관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프다고 무조건 약국에 오셔서 그 캐내는 파스만 찾지 마시고요. 동네의 단골 약국 약사님과 상의하셔서 적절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